안녕하십니까, 압구정김원장입니다. 최근에 어떤 분이 상담 오셨는데요. 연예인 사진 들고 와서 상담을 하시는데, 이런 연예인 사진 들고 와서 비슷한 눈으로 되는지 그런 것을 여쭤보면서 이것도 영상으로 좀 찍어주시면 안 되냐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상담 올 때 연예인 사진이라든지 뭐 주위 예쁜 그런 눈 사진을 구해 왔을 때 이런 것들이 과연 도움이 되나, 또 어떤 눈들이 이런 예쁜 눈이 나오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용어 정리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자, 인아웃, 세미아웃, 또 인라인, 아웃라인 이런 쌍꺼풀이 어떤 것이냐. 자, 인라인은 쌍꺼풀 라인이 몽고주름 앞쪽으로 올 때 선과 만나서 꼭지점이 만나는 그런 걸 인라인이라고 하고요. 그럼 아웃라인은 뭐냐? 아웃라인은 쌍꺼풀 라인과 몽고주름이 중간에 만나지 않고 끝에까지 그냥 평행선을 그리면서 이렇게 크게 가는 그런 라인이 아웃라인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인아웃 라인이 바로 인라인과 아웃라인의 중간 정도. 완전 인라인처럼 끝에 가서 꼭지점으로 만나진 않지만 이렇게 라인이 바깥에서 안쪽 몽고주름 앞쪽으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좀 좁아지는 형태를 띄고 앞쪽에는 아웃라인처럼 살짝 열려있는 이런 것을 인아웃 라인이라고 하고요. 세미 아웃도 거의 그냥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각 병원마다 세미 아웃은 약간 아웃라인으로 보시는 원장님도 있고 약간 인라인처럼 보시는 원장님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냥 세미 아웃과 인아웃 라인은 그냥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세미 아웃도 인아웃 라인과 마찬가지로 바깥쪽에서 눈 앞쪽으로 오면서 커졌던 쌍꺼풀 라인이 앞쪽에 약간 좁아지는 듯한, 대신에 밑에서 만나지는 않고 살짝 뚫려 있는 이런 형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라인, 인아웃 라인, 세미 아웃 라인, 또 아웃라인에 대한 용어 정리를 해드려 봤고요. 그래서 이렇게 상담 오실 때 예쁜 눈을 한번 제가 보여드려도 될까요 하고 보여주시는 사진들을 보면 거의 세미아웃 이런 눈입니다. 대부분은 그런 거를 들고 오시는 분들의 눈은 그런 세미아웃과 어울리지 않는 함몰눈이 심하다든지, 뭐 눈두덩이에 살이 많다든지, 눈 피부가 두껍다든지 뭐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대개는 그렇게 인아웃 라인 만들기가 힘들고, 또 어떤 분은 몽고주름이 심해서 반드시 앞트임을 같이 해서 몽고주름을 약간 제거해야 세미아웃, 인아웃 라인 나오는데 앞트임은 절대 하기 싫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쌍꺼풀 수술로만 인아웃 라인을 만들어 달라 이런 경우에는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경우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미아웃 라인, 쌍꺼풀 라인이 예쁘게 나오는 눈의 특징은 제가 직접 수술한 전후 사진을 예로 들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분 눈을 보면 양쪽 눈이 쌍꺼풀 라인이 바깥쪽에서 앞쪽 몽고주름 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쌍꺼풀 라인이 조금 사이즈가 줄어들고 앞쪽에는 완전 인라인처럼 꼭지점으로 만나진 않지만 끝에가 살짝 이렇게 열려있는 형태죠. 대체적으로 예쁜 세미아웃 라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눈의 특징은 수술 전 사진을 보시면 이 가성 안검하수 때문에 이 덮여있는 몽고주름과 눈꺼풀 피부에 눈동자가 다 보이지 않아서 약간 그런 느낌이 들고 있는데요. 자세히 보면 눈두덩이 위에 살짝 자연적으로 라인이 여러 겹 가져 있고요. 그럼 이런 라인을 따라서 디자인을 하면 쌍꺼풀 라인이 상당히 예쁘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윗눈꺼풀 피부에 라인이 져 있다는 얘기는 지방이 많지 않고 또 피부가 두껍지 않다는 그런 뜻이기 때문에 라인을 잡으면 잡아주는 대로 라인이 그대로 잘 나오고 잘 풀리지도 않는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미아웃 라인이 잘 어울리려면 살짝 돌출 눈에 눈뜨림이 좋아야 되고 눈두덩이 피부가 두껍지 않아야 하며 라인이 살짝 있을 것, 이런 여러 가지 등등의 조건들이 있어야 쌍꺼풀 라인이 예쁘게 세미아웃 라인을 잡을 수 있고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런 눈의 특징을 보면 동양인답지 않게 몽고주름이 심하지 않습니다. 몽고주름 갈고리가 심하다든지 또 몽고주름이 굉장히 심해서 이렇게 눈 앞을 덮고 있다든지 그러면 쌍꺼풀과 앞트임을 같이 하더라도 세미아웃으로 잡기가 힘든 경우가 있고요. 그런 경우에는 쌍꺼풀 라인 절개로 수술하고 앞트임을 하더라도 상당히 어색한 소세지 같은 세미아웃 라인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어색한 눈이 될 수 있고요. 오늘 쌍꺼풀 예쁘게 잡히고 인아웃 라인이 예쁘게 나온 눈에 대해서 오늘 살펴봤고요. SNS 구한 화려한 그런 눈의 형태를 가져오셔서 이대로 해달라고 하시는 것보다는 본인한테 어울리는 자연스럽고도 예쁜 그런 자려한 눈 모양으로 최대한 원장님한테 맡기는 것이 눈 성형의 성공이 되겠습니다.